인텔이 대만 최대 팹리스 업체 미디어텍과 전략적으로 파트너십을 맺고 미디어텍의 칩을 위탁 생산하게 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인텔은 인텔 16 공정을 통해 미디어텍의 smart edge device용 칩을 생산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인텔과 미디어텍의 파트너십은 두 기업 모두에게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지난해 파운드리 사업에 재진출한 인텔에게는 가장 중요한 성과 중 하나로 꼽히고 있죠. 미디어텍은 세계 모바일 AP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랜디스 타쿠르 인텔 파운드리 서비스 사장은 연간 20억 대 이상 디바이스에 탑재되는 반도체를 디자인하는 미디어텍은 IFC가 다음 단계로 성장하는 데 중요한 파트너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미디어텍에게도 인텔과의 협업은 생산라인 다각화를 위해 필요한 전략이었다고 평가됩니다. 인텔의 위탁 생산을 맡기면서 미디어텍은 미국과 유럽 내 안정적인 공급망을 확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 미디어텍은 지금까지 칩 생산의 전량을 TSMC에게 맡겨왔는데요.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지속된 공급망 이슈로 인해 이 구조의 한계를 느끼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파운드리 업계에선 현재 인텔의 경쟁력은 TSMC와 삼성전자에 견주기 어려운 상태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초미세 공정 부문에서 기술력이 이들보다 뒤처져 있기 때문이죠. 인텔이 올해 하반기를 목표로 7나노급 공정 양산을 준비 중인 데 비해 삼성전자와 TSMC는 이미 3나노 공정을 통해 제품을 양산하고 있죠. 인텔의 경우 2024년에야 2나노급 초미세 공정칩을 양산하겠다고 밝힌 상태입니다.